부처의 눈은 엄지손가락 마디에 눈동자처럼 타원형의 선이 이루어진 것을 말합니다. 영적인 감각이 뛰어나다는 의미인데 집안의 어르신을 잘 돌보면 순탄한 인생길이 열릴 수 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십자선은 좋은 의미를 가지는 선이라고 합니다. 큰 사고를 잘 당하지 않고 사고를 당해도 몸이 상하지 않을 확률이 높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또 기도를 하면 잘 이루어지거나 예지몽이 잘 들어맞는 타입이며 영감이 뛰어나 예술인이나 종교직으로 살 수 있는 손금이라고 하네요. 삼지창은 재물선, 운명선, 사업선이 모인 선인데 삼지창처럼 생겼다 하여 삼지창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선천적으로 생기는 선은 아니고 후천적인 노력에 의해 생성되는 선이라고 합니다. 삼지창의 의미는 여유로운 삶과 관련된 것이며 대부분 삼지창을 가지고 있는데 진한 선이 감정선 위로 넘어가는 것이 좋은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진 손금은 두뇌선과 감정선이 연결되어 일자 형태로 나타난 선을 말합니다. 마진 손금을 가진 사람의 경우 집중력이 강해서 물질적이고 사회적인 성공에 대한 관심이 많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성공하는 삶을 살 수도 있지만 자기중심적인 성향이 강해 인간관계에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다고 하네요. 금성대는 미적인 감각, 예술적 감각, 재능 등과 관련이 있는 선이라고 합니다. 주로 여성들에게서 나타나는데 남성에게서 금성대가 나오는 경우 여성적인 성향이 존재함을 나타내며 우유부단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운명선, 인생의 흐름을 나타내는 선인데 직업, 재물, 결혼 등을 알 수 있으며 굵고 진하게 선이 나 있을수록 순탄한 인생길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태양선, 직장과 사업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주로 인내심이나 책임감, 성실성 등을 나타내서 선이 선명할수록 자수성가와 관련이 있다고 하네요. 결혼선, 결호, 미혼 등을 나타내는 선이라고 합니다. 보통 두세 가닥의 선이 있으며 얇은 선일 경우 가벼운 연애, 굵고 진한 경우 결혼까지 어질 수 있는 깊은 연인임을 나타낸다고 하네요.
생명선, 생명선은 건강, 수명의 변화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선이 굵고 진하고 길게 뻗어 있을수록 건강하고 장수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지능선, 두뇌선은 적성, 정신력, 사고력, 의지 등을 나타내는 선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선이 길다고 해서 공부를 잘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네요. 감정선, 감정, 사회 등을 나타내는 선인데 막진 손금 등을 특이 손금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